연예인을 꿈꾸는 수많은 아이들, 그리고 꿈을 향해 달려가는 아이들. 하지만 화려해 보여도 결코 만만치 않은 험난한 길을 걸어야 하는 직업 연예인. 그리고 연예인의 한 분야인 배우. 배우가 말하는 배우의 세상 속으로 떠나보자. 여러분들 눈치채셨나요? 오늘 우리에게 배우의 세상을 낱낱이 얘기해줄 배우가 김여진 씨라는 걸요. 배우 김여진 씨를 소개합니다. 처음 하는 경험, 직접 경험도 아닌 간접 경험도 아닌 이 두 가지 경험을 합친 것보다 강렬한 경험을 할 수 있는 배우.
배우란 배우는 사람? 네, 제가 잘 하는 말인데, 음, 무엇보다도 그 연기를 하면서 어, 그 사람에 대해서 자기가 맡게 되는 캐릭터에 대해서 정말 끊임없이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어떤 작품이든지 그 안의 캐릭터를 먼저 이해하고 자연스럽게 표현해내는 배우 김여진. 아주 빼어난 미모로 누가 봐도 한눈에 아, 저 사람 정말 예쁘다 할 정도이면 조금 더 쉽게 배우의 길을 들어설 수 있다고 한다. 하지만 배우는 외모가 아닌 연기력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을 다 써서 연기를 해야 하고, 한 작품을 오랫동안 연습하고 그걸 또, 어, 그 통째로 다 전체적으로 아주 샅샅이 분석을 해서 연기를 해야 하기 때문에 연기력이라는 걸 일단 훈련받을 수 있는 장은, 가장 좋은 장은 연극 무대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일단 쉽게 뭘 하려는 마음은 빨리 버리는 게 좋고요. 최대한 고생을 많이 하는 게 가장 빠른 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연습에 연습. 화려한 이면 뒤에 수많은 땀과 노력을 흘리지만 스크린 안에서 잠깐의 실수는 연기력에 대한 논란을 계속해서 불러일으키는 것이 배우라고 하는데,
강한 마음이 필요해요. 자기 스스로 컨트롤 할 수 있고 그 안에서 잘 견뎌낼 수 있고, 어, 굉장히 여러 가지 스트레스가 있어요. 질투심, 경쟁심, 열등감, 어, 그 모든 걸 다 어, 받아들이고 이겨내고 그 안에서 또 배우고 그런 것들을 다 기억했다가 연기할 때 써먹을 수 있고 굉장히 그 냉철한 이성도 필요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누가 뭐라고 해도 난 내가 연기를 잘할 수 있다고 믿는 거, 그리고 어, 그걸 아주 자신감 있게 스스로 자기 연기를 믿지 못하면 누구도 믿지 못하거든요. 누구나 인생 한 번밖에 못 사는데 배우는 여러 인생을 살아볼 수 있고요. 그게 어떻게 보면 거의 중독이라고 할 만큼 음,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배우들이 다 일상에서도 행복하냐면 그건 아니에요. 또 굉장히 심한 감정의 기복 상태를 겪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모든 걸 뛰어넘는 매력이 있죠. 그 다른 인물의 삶을 살아본다는 거, 여러 삶을 살아본다는 거는 큰 매력인 것 같아요.
사람들에게 환상을 줘야 하는 배우. 그래서 자신의 온몸과 온마음이 재료가 되는 배우. 이제 배우가 말하는 배우들의 전망을 들어보자.
엔터테인먼트 산업 자체가 점점 커지긴 할 거예요. 앞으로 채널도 더 많아지고 어, 영화도 더 많이 제작이 될 거고요. 음, 지금 약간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있어요. 이쪽 산업도. 어, 그래서 그 경쟁도 되게 많이 치열해지고 대부분의 배우들이 어, 견디기 좀 힘든 상황이긴 하지만 저는 글쎄 앞으로 음, 분명히 많은 수의 배우가 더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거하고 상관없이요. 그 연기를 잘하는 배우 한 사람이 여러 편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어, 전체 배우의 전망, 직업의 전망하고 상관없이 자기가 얼만큼 연기를 할 수 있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화려한 조명 속에 가려진 베일. 그리고 누구나 성공하지는 못하는 직업 배우. 내가 어떤 끼와 재능이 있는지 차근차근 살펴본 후 어떻게 연습을 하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지 충분히 생각한 후 배우란 직업을 선택해도 늦지 않을 것이다. 마지막으로 그녀가 전하는 이야기.
어떤 직업보다도 그 우울해지기도 쉽고 실망하기도 쉽고 그 실망과 우울의 상태가 오래가고 이게요 꼭 잘 나가는 배우라고 안 그런 게 아니에요. 더 심한 경우도 되게 많이 봤어요. 어, 자기가 자기 마음을 아주 강하고 튼튼하고 아름답게 가꾸는 일, 그리고 고생하기를 절대 두려워하지 말라. 그게 가장 빠른 길이다. 예, 그렇게 조언을 해주고 싶어요. 네.